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8장 우리 박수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힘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힘터로 나가세. 산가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힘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힘터로 나가세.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3장 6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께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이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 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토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여호와의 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여호와의 날이 오면 애곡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성경은 그날이 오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애곡하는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던 왕과 지도자들 그리고 권세 잡은 자들은 슬피 울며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8절에 해산이 임박한 여인에게 해산하는 날이 고통 가운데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처럼 임박한 심판이 점점 가까이 오기까지 하나님은 죄악에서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죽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꼭 해야 할 42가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죽기 전 마음속에 기억해야 할 12가지가 있다고 나옵니다. 그중 두 번째가 인생의 마지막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라고 충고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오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해야 하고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하라고 그 책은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오기까지 오늘 우리가 더 늦기 전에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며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아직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주십니다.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돌이키기에는 여전히 시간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늘 나의 모습 속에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만을 향하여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허비하며 자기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 손에 힘을 쥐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손에 힘을 주고 무기를 쥐고 돈을 쥐고 명예를 쥐고 권력을 쥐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의 통치자이신 주님이 오시면 그 힘이 풀리고 그들의 명예가 풀리고 그들의 완악하고 굳은 마음은 녹아지게 되고 누그러지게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린아이가 작은 항아리 안에 손을 집어넣고 사탕 여러 개를 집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탕을 쥐고 있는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으니 다시 그 손이 항아리 입구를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아이는 쥐고 있는 사탕을 놓치기를 싫어합니다. 그때 아이를 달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단 하나입니다. 반대 손에 더 좋은 것을 쥐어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늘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이 땅의 것에 힘을 주고 손에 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바라보기보다 하늘에 있는 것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늘에 있는 상급을 기대하십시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하늘에 있는 것을 마음에 품을 때 우리는 움켜쥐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누리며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세상의 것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힘을 빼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생각해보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우상을 내려놓고 이제는 주의 말씀 안에 붙잡고 평안 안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9절의 말씀 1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여호와의 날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처럼 그날에 겪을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겪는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이 해산의 고통입니다. 오늘 9절에도 그날은 여호와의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되겠고 황폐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노하시고 황폐하게 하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죄인들이 여전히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심판을 받는 이유는 창조주를 부인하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이들을 위한 심판으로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의 빛을 감추십니다. 바벨론은 태양신을 섬기는 나라인데 이들의 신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도록 우상을 짓밟겠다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섬기는 해와 별들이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해와 달과 별이 빛을 비추지 않으므로 잠시나마 우리에게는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섬기며 좋아하던 우상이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어느 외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한참 일할 때 갑자기 손에 파킨슨병이 찾아왔습니다. 의사가 병에 걸렸고 말하는 것이 어눌했고 손이 떨리고 하니 의사로서 환자를 제대로 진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의사의 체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던 일을 잠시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 의사는 고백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간증을 했던 것이죠. 고난을 당하고 나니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멀리 떠났는지, 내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뒤늦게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않으면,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은 고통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돌아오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얼마나 죄악된 사람입니까? 고통의 그 아픔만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그 이유는 바로 교만 때문입니다. 성경은 여전히 깨닫지 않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강도 높은 경고와 심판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돌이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한 줌의 은혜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없는 우주적인 심판이 임한다라고 경고까지 하셨는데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되돌아오지 않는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기에, 하나님보다 스스로 높였기에, 교만했기에, 하나님 보좌에 앉으려 했기에 하나님은 바벨론 땅 사람들 모두가 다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죄를 짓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이 순금을 찾기보다 더 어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빌의 금보다 더 희귀하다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당대 가장 순도가 높은 금이 오빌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나오는 금이었습니다. 그러한 희귀한 금을 찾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바벨론 땅의 오빌의 금처럼 살아남은 자들, 여전히 믿음을 지키는 자들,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 온 세상을 뒤져도 찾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은 줄어들고 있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희귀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끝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지겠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아멘. 성경은 바벨론 땅에 임하는 심판을 그 지역에 사는 이방인들도 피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의 우주적인 심판이 임하는데 이방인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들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갈지라도 바벨론 땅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고통이 임하고 고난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진노의 그 심판의 매운맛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을 겪어보지 않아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미리 깨우치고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끝까지 말씀 앞에 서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진노의 매운맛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우리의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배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집에 가면 맛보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작은 스푼에 먹고 싶은 것을 한 스푼 한 스푼 담아서 미리 맛보고 아이스크림을 고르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맛보기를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아주 매운맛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 누구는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 깨닫고 누구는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들었을까요? 그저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아닐 것입니다. 교만을 치시는 하나님만 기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인 것을 그들은 뉘우쳤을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 돌아가야 하지. 이제 주님께 돌아가고, 이제 주님만을 사랑하고, 이제 주님만을 향하는 그런 마음을 먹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한 번 더 주님께로 돌이켜 우리는 심판이 아닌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인들을 용서하시지만 뉘우치지 않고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 자들을 진노의 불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여건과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데 우리가 더 늦지 않도록 마지막 때에 우리가 다 회개하여 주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손에 쥐고 있었던 우상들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며 목에 힘이 들어가고 손에 힘이 들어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손에 쥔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